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십사 번 문제는 이중슬릿 실험이네요. 자, 이중슬릿 실험에서 경로차 델타 X는 디엘분의 X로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이 실험에서는 밝은 무늬가 중심 사이 간격을 X라 그랬죠. 그러면 경로차가 파장의 크기만큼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O에서는 보강간섭이 난다. O에서는 밝은 빛이니까 보강간섭이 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을 보면 디원과 디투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간색각 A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람다 A는 디원 L분의 엑스 제로, 람다 A는 디투 L분의 이 엑스 제로가 되네요. 따라서 람다 A가 같아야 되므로 디원 L분의 엑스 제로는 디투 L분의 이 엑스 제로니까 디원은 이 디투가 되네요. 따라서 디원은 디투보다 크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디귿을 보면 엑스 제로와 엑스 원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A와 B를 비교해야 되는데 파장이 A가 B보다 크다 그랬죠. 그래서 람다 A는 디원 L분의 엑스 제로, 람다 B는 디원 L분의 엑스 원인데 A의 파장이 B의 파장보다 더 길다 그랬으니까 엑스 제로가 엑스 원보다는 더 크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입니다. 십오 번 문제는 도플러 효과에 대한 문제네요. 자, 도플러 효과를 보면 우선 음원이 측정기로부터 가까워지면 진동, 원래 진동수가 에프 제로 그러면 F는 음속이 V라 그러면 V 마이너스 브이 제로분의 V 에프 제로가 되고, 음원과 관측기가 멀어지게 되면 F는 V 플러스 브이 제로분의 V 에프 제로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 에프에이는 V 마이너스 브이 제로분의 V 에프 제로고 에프비는 V 마이너스 플러스 브이 제로분의 V 에프 제로가 되네요. 따라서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비가 V 마이너스 브이제로분의 브이에프제로 마이너스 V 플러스 브이제로분의 브이에프제로가 되겠죠. 얘가 삼분의 사 에프제로라고 그랬죠. 그래서 에프제로를 일단 나눠주면 V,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분의 V에다가 이 브이제로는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로 나눠지니까 이 브이제곱 마이너스 삼 브이 브이제로 마이너스 이 브이제로의 제곱은 영이 돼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V 마이너스 이 브이제로 이 브이 마이너스 플러스 브이제로는 영이니까 large V는 이 브이제로가 돼서 따라서 브이제로는 이분의 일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십육 번 문제를 보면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역학적 에너지와 Q에서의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E로 같다 그랬기 때문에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에너지 E라 그러고 Q에서의 운동 에너지를 E라 그러고, 그러면 P에서의 에너지는 사 엠지에이치가 될 거고 E에서, Q에서의 에너지는 E 플러스 이 엠지에이치가 되고 R에서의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플러스 엠지에이치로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P에서 Q까지 갈 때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면 사 엠지에이치 마이너스 이가 E 플러스 이 엠지에이치네요. 그래서 이, 이가 엠지에이치니까 E는 이가 이 엠지에이치죠. E는 엠지에이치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Q와 R에서 에너지를 비교해보면 E 플러스 이 엠지에이치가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플러스 엠지에이치네요. 따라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은 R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될 텐데 얘는 이 엠지에이치가 되겠네요. 따라서 R에서 운동 에너지 이케이는 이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로에는 R과 L과 C를 이용하여 임피던스를 만들어줍니다. R을 쓸 때 우리가 저항이라 그러는데 R이나 L이나 C를 쓸 때 임피던스라 그러고 저항만 쓸 때는 R이 되고 그 다음에 L을 썼을 때는 이 파이 F L이 되고 C를 쓰게 되면 이 파이 F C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저항이 있을 때는 저항이 커질수록 주파수하고는 상관이 없고 저항이 커질수록 전류가 잘 <laughs> 흐르지를 못하겠죠. 우리가 L을 사용하게 되면 주파수가 커질수록 저항이 커져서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고 C를 사용하게 되면 주파수가 커질수록 전류가 더 잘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Q의 그래프는 공진주파수가 나와 있죠. 그래서 L과 C를 직렬 연결하면 이 파이 에프 엘은 이 파이 에프씨분의 일이 돼서 이 에프 제로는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이라는 공진 진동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S를 A에 연결했을 때 회로의 공명 진동수는 에프 제로이다. 엘씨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공진 진동수를 갖는다 그랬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니은을 보면 Q를 Q는 S를 C에 연결하는데 Q는 점선이죠. 근데 진동수가 커질수록 전류가 잘 흐르니까 이때는 축전기를 연결했을 때라 그랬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습니다. 디귿을 보면 S를 B 코일에 연결했을 때 교류전류의 진동수가 커질수록 임피던스가 이 파이 에프 엘이라 그랬죠. 그래서 진동수가 커질수록 코일에 연결하면 저항이 커져서 전류가 짧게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십팔 번 문제를 보면 그림과 같이 초점 거리가 F인 볼록 렌즈의 중심으로부터 A만큼 떨어진 지점 P에 크기 H 물체를 놨더니 점 Q에 배율이 삼인 상이 <laughs> 생겼다 그랬죠. 자, 같은데 배율이 삼인 상이 생겼기 때문에 얘는 허상이 되겠죠. 그래서 배율이 삼이기 때문에 M은 절대값 A분의 B가 되니까 이게 삼이 되니까 이 거리가 A니까 삼이 되려면 이 거리는 삼 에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P는 삼 에이가 되고 이때 초점 거리를 구해보면 A분의 일 빼기 허상이 생기니까 B분의 빼기 B분의 일이죠. 얘가 F분의 일이 돼야 되는데 A분의 일 빼기 삼 에이분의 일은 F분의 일이 돼서 삼 에이분의 이는 F분의 일이 돼서 따라서 F는 이분의 삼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점 거리는 이분의 삼 에이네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이분의 삼 에이가 되겠네요. 자, 니은을 보면 가에서 상은 허상이다. 자, 가에서 렌즈하고 물체하고 상이 같은 방향이 생기기 때문에 허상이 맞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나에서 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에서는 초점 거리가 초점이 이분의 삼 에이니까 P보다 안쪽에 있고 Q에다가 물체를 놨다 그랬으니까 Q는 가에서 보면 삼 에이인데 렌즈가 오른쪽으로 A만큼 갔기 때문에 이 거리는 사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상이 생기는 이때는 초점보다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실상이 생기겠죠. 실상, 거꾸로 된 실상이 생길 텐데 이 거리를 B라 그러면 렌즈 식을 써보면 사 에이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삼 에이분의 이, F분의 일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분의 일은 삼 에이분의 이 빼기 사 에이분의 일이니까 십이 에이분의 오가 돼서 따라서 B는 오분의 십이 에이가 되겠네요. 배율은 M이라 그러면 절대값 A분의 B니까 사 에이분의 오분의 십이 에이가 되죠. 그래서 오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배율이 오분의 삼이기 때문에 H 물체는 상이 오분의 삼 에이치만큼 나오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십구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선 힘을 적어보면 D에 의해서는 엠지만큼의 중력이 작용하고 막대 B의 중심에서 large 엠지만큼의 힘이 작용하겠죠. 그리고 실에는 T만큼의 장력이 작용하고 막대 B와 C 사이에는 F의 힘이 작용하겠죠. 그리고 이엠지에는 이, 자, C에는 이엠지만큼의 힘이 작용하겠죠. 그래서 그리고 막대 A에도 large 엠지만큼의 힘이 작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는 시그마 토크는 영이라는 <laughs> 돌림힘의 합이 영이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우선 막대 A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받침대의 왼편에는 엠지디만큼의 토크가 작용하고 받침대 오른쪽에는 위에서 누르는 힘은 이 F와 이엠지가 합쳐진 힘이겠죠. 그리고 거리는 이디니까 이엠지 플러스 F가 되겠네요. 따라서 엠지디는 사엠지디 플러스 이디에프라는 식을 얻을 수 있고, B에 대해서도 보면 B의 회전축은 장력 실의 장력 T로 T, T가 있는 곳을 회전축의 중심으로 잡으면, 자, D에 의해서는 이엠지디의 토크가 작용하고 오른쪽에서는 엠지디, 그 다음에 F에 의해서는 위쪽으로 작용하니까 마이너스 삼디에프가 되겠네요. 일식과 이식에서 F를 없애주기 위해서 일식 곱하기 삼을 해주고 이거와 이식 곱하기 이를 해서 더해주면 삼엠지디 플러스 사엠지디는 오른쪽은 십이엠지디 플러스 이엠지디가 되겠네요. 그래서 동량끼리 묶어주면 엠지디는 팔엠지디가 돼서 지디를 없애주면 large M은 팔 small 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은 팔 엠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자, 이십 번 문제를 보면 A는 X축의 양의 방향과 세타를 이루면서 원점에서 브이제로의 속도로 던져졌고, B는 D 지점에서 Y축으로 마이너스 브이와이제로, 브이제로의 속도로 던져졌죠. 근데 티제로 초 후에 이 두 개가 Y축상에 동시에 도달한다 그랬고, 같은 가속도로 등가속도로 한다 그랬죠. 근데 그림 나를 보면 B의 속도 성분이 나와 있으므로 가속도의 X 성분, Y 성분을 구할 수 있겠네요. 우선 가속도의 Y 성분을 에이와이라 그러면 에이와이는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가 되고, 이 그래프에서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티제로분의 브이제로가 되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거는 B는 X좌표가 D에서 영으로 움직였으니까 브이비엑스와 시간의 그래프에서 이 면적은 이동거리 D가 되겠죠. 그래서 D는 이분의 일 티제로 브이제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운동방정식을 기역을 풀기 위해서 운동 방정식을 적어보면, 자, A에 대해서는 브이엑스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티제로분의 브이제로 티가 될 것이고, 브이와이는 브이제로 사인 세타 플러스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 티가 되겠네요. 그리고 B에 대해서도 적어보면 브이엑스는 마이너스 티제로분의 브이제로 티가 되고, 브이와이는 마이너스 브이제로 플러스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 티가 되겠네요. 자, A의 운동에서 보면 A의 X축의 운동을 보면 X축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니까 초속도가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고 다시 X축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겠죠. 돌아와서 t가 티제로일 때 다시 x가 영인 지점 y축을 지나겠죠. 그래서 이때 브이엑스가 마이너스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처음과 부호는 바뀌고 크기는 같은 등가속도이기 때문에 속도를 갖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티제로분의 브이제로 티제로가 되죠. 근데 티제로는 없어지니까 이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는 브이제로가 돼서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이 되네요. 따라서 세타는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기역은 맞겠네요. 자, 니은을 보면 t가 티제로일 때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죠. 자, 좌표, 엑스와이 좌표를 다 구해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는 y축 위에 있다 그랬기 때문에 x좌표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y좌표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A의 y좌표는 브이제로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티제로 플러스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 티제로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분의 일이 붙겠네요. 자, B 성분은 B의 Y 성분은 마이너스 브이제로 티제로 플러스 이분의 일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 티제로의 제곱이 돼서 이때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에이비라 그러면 이거의 절대값을 해주면 되겠죠. 두 개의 차이의 절대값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브이제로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브이제로 티제로 는 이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 브이제로 티제로인데 앞에서 d가 이분의 일 티제로 브이제로라 그랬죠. 그래서 d로 나타내주면 이 플러스 루트 삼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B 사이의 거리는 이 플러스 루트 삼 d가 되네요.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이 플러스 루트 삼 d가 되겠죠. 자, 디귿은 가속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속도는 시간에 상관없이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A는 루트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와이의 제곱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에이엑스는 티제로분의 삼 브이제로의 제곱 플러스 에이와이는 티제로분의 브이제로의 제곱을 해주면 티제로분의 브이제로 루트 구 플러스 일이 되네요. 그래서 티제로분의 루트 십 브이제로가 되고 여기서 이디는 티제로 브이제로였으니까 티제로분의 일은 이디분의 브이제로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걸 대입시켜주면 A는 루트 십 곱하기 브이제로 곱하기 이디분의 브이제로가 되네요. 그래서 이디분의 루트 십 브이제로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